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현대차 중에서는 가장 잘 만든 차예요. 몬스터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차! 오늘은 제네시스 G70 3.3입니다. 이 차량은 2017년식 현재 3만 킬로 정도 탄 슈프림 트림 등급의 가솔린 3300cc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운전 경험은 300마력 이상의 차를 몰아본 사람과 안 몰아본 사람으로 나뉜다 라는 말이 있죠. 홍시도 오늘 370마력을 처음 경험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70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속 코너링. 오! 야, 이거 코너를 도는 순간 바닥과 밀접하게 컨택돼서 붙어가는 느낌이에요. 차가 묵직해져요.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코너링 실력은 프리미엄 다움이 확 느껴져요. 저속에서의 엑셀감은 현대차 특유의 빠른 반응감이 고스란히 있어요. 근데 아반떼와 소나타의 엑셀감이 경쾌하다 못해 지나치면은 경박스럽다고 표현을 한다면 G70의 엑셀감은 경쾌하지만 뭔가 무게감 있는 날렵함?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저속에서의 엑셀감이에요. 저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이거 왜 이렇게 확 잡혀? 와, 이거 370마력이라는 수치에 걸맞게 브레이크 능력도 엄청나게 높여놓은 것 같아요. 개미를 살짝 이렇게 쥔다고 했을 때 힘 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미세한 브레이킹은 그 디테일함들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속에서의 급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오, 이거 너무 진짜 천천히 한다고 천천히 갔는데 너무 급하게 간다. <laughs> 이게 화났나 봐요. 왜 이렇게 앞서가 뭔가 좀 빨리 되는 느낌이죠? 다시 한번 봐봐요. 이거 봐. <laughs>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지? 제 몸이 흔들리는 게 있잖아요. 차체 자세가 회복되는 게 워낙 순간적으로 빨라서 그 회복되는 반발력 때문에 제 몸이 살짝 흔들렸던 것 같아요. 저속에서의 주행감은 19인치 휠에 와이드 타이어가 들어가 있지만 민첩함이 돋보이면서 순발력도 상당히 좋고 걱정했던 것만큼 승차감이 나쁘지도 않아요. 노면 소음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소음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잔진동을 잘 잡아줘요. 제네시스가 갖는 그 브랜드 감성인 프리미엄, 안정감 그런 느낌을 받게 되네요. 노면소음 또한 정말 잘 잡아줘요. 매번 같은 코스를 가는데 오늘은 그 같은 코스를 왔는지 헷갈릴 정도였어요. 풍절음은 뭔가 요 유리부터 좀 두툼한 느낌이 들거든요. 얇은 유리 느낌은 아니에요. G80과 같은 정숙함이 있어요. 엔진음은 지금처럼 80km 이하의 속도라면은 방금 말한 풍절음보다 더 이하예요. 물론 저는 그렇게 막 바바박 다니진 않지만 100km 이상으로 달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때는 뭐 엔진 소음이 거슬리는 게 아니라 즐기시겠죠. 고속주행 시 후미에서 느껴지는 배기음이 선이 굵직굵직한 느낌이에요. 미화하는 것 같긴 한데 첼로 정도의 느낌이랄까? 막 웅장하면서 웅 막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실내 정숙도는 별 4개를 색칠할게요. 고속 코너링. 야, 이거 아주 고속에서도 굉장히 안정성을 보여주네요. 고속으로 코너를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제가 이렇게 가다가 막 저렇게 가고 뭐 이런 게 없잖아요. 지면하고 아주 제대로 붙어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주는 느낌이에요. 자세를 추스려주는 능력도 굉장히 좋고요. 핸들 컨트롤도 굉장히 좋아요. 뭔가 그냥 전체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줘. 컴포트 모드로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오! 야, 미쳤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배기음 뭐야 이거. 와, 풀악셀을 진짜 한 2초만 밟았는데 벌써 100까지 도달했어요. 진짜 순간적으로 말 300마리가 막 폭포 쏟아지듯이 막 후두두두둑 떨어져갖고 막 타닥타닥타닥 이렇게 달려주는 느낌이에요. 속도계 100까지는 뭐 이쯤이야, 더 달려도 돼, 달려봐, 이런 느낌이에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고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개미쳤다. 야, 야, 야. <laughs> 저 이거 풀악셀 1초도 못 밟았죠? 야, 진짜 이 배기음부터가 뭔가 동물의 왕국에 있는 서열 1위 타자 같은 느낌이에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막 으악 이러는 것처럼 팡 쏟아 못해 아주 잡아먹는구만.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의 특성이 살짝 헷갈리기도 해요. 컴포트 모드가 뭔가 잔근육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스포츠 모드는 마동석 형님같이 포스가 있다는 느낌이에요. 밟는 순간 요 옆에 있는 가이드 시트가 저를 이렇게 쫙 잡아주면서 속도를 좀 더 짜릿하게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속도를 줄이니까 다시 요 가이드 시트가 풀어지네요. 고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야, 이거 진짜 브레이크 힘도 장난 아니구만. 엄청 잘 잡아줘요. 아까 미세한 힘 조절의 브레이크가 어렵다고 했잖아요. 고속으로 가니까 컨트롤이 제대로 된다는 느낌이에요. 브레이크의 힘이 엔진 힘에 비례할 정도로 출중한데 이 엔진 힘과 브레이크 힘을 논할 수 있는 수준 자체가 80km 이상은 달려줘야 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속에서의 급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와우! <laughs> 내 정신 아직 3차선에 있어. 어머, 내 정신. <laughs> 뭔가 바퀴가 살짝 길어지는 느낌인데? 오. 뭔가 휙 움직이는데 움직이려는 반대쪽 방향이 바퀴가 막 이렇게 막 세로로 쫙 길어지는 느낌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스프링 댐퍼가 길어지는 거겠죠? 물론 문제가 될 수준은 아닌데 살짝의 인식은 되네요. 근데 이거를 스포티함으로 승화시켜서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속에서의 주행감은 안정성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자동차와 내가 뭔가 물아일체, 내 손 안에서 모든 게 움직인다는 느낌이 팍팍 들고요. 엔진의 힘은 파워풀함을 넘어서 힘이란 건 말이다, 이런 것이야 를 제대로 느끼게 해주네요. 전방 시야각은 굉장히 좋지만 후방 시야각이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면적도 작고 이렇게 뉘어 있거든요. 시트 착좌감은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부드럽고 팍 감기는 시트 착좌감이에요. 근데 요 가이드 시트가 굉장히 두꺼워요. 등을 댈 수 있는 면적이 작기 때문에 등짝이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삐져나올 것 같기도 해요. 연비는 고속주행을 거의 9 정도 했어요. 9.3km가 나오네요. 테스트 드라이빙을 할 때 시내 연비를 체크해보니까 7km 이하가 나오더라고요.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제조사에서는 고급유 사용도 권장을 하니까 연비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급격한 코너를 돌면서 스티어링 휠 감도를 확인해 볼게요. 핸들을 거의 끝까지 꺾도록 하겠습니다. 오, 핸들 진짜 묵직해. 와, 이거 제 코너도 진짜 잘 가준다. 이거 무게감은 많이 느껴져요. 근데 이게 돌릴 때 힘이 드는 게 아니라 돌린 다음에 버텨주는 거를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 코너링도 그 프리미엄 등급 내에서의 순위는 제가 논할 수는 없겠지만 프리미엄 등급 안에 들어가는 조향감이 맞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얼마나 소프트한지 하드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방지턱을 넘어볼게요. 곰돌이 씨도 같이 지켜봐 주세요. 첫 번째 방지턱은 천천히. 오. 두 번째 방지턱은 살짝 와일드하게. 아이고. 세 번째 방지턱은 살짝 스피드감 있게.
서스펜션이 일단 하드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승차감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거든요. 하드함 속에서 함께하는 승차감이랄까? 차선 변경을 했을 때와 연관을 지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서스펜션을 하드하게 세팅했지만 완벽하게 하드하게 세팅을 한 것이 아니라 승차감을 어느 정도 부여했기 때문에 덕분에 지금 이렇게 승차감은 괜찮은데 급 차선 변경을 했을 때 흔들림이 조금 생겨난 것 같아요. 성능 총평! 장점들이 굉장히 돋보이기 때문에 단점을 찾기가 어렵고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장점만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는 깔 게 없어요. 외관을 보자면 고놈 참 잘 달리게 생겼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릴이 한 등급 윗 모델인 G80 대비 중형차라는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줄어든 느낌이거든요. G80에서도 볼 수 있었던 크롬 디테일들하고 뾰족뾰족한 게 여전히 그 근엄함을 보여주고요. 전면부의 보닛 캐릭터 라인은 그릴과 함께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G80에 비해서 아무래도 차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캐릭터 라인이 좋게 말하면 역동적, 나쁘게 말하면 너무 뭔가 이렇게 움푹 파인 느낌이에요. 그래도 뭐 전면부 얼굴이 조화가 잘 됐죠. 헤드라이트는 얄쌍하지만 살짝의 X-크로스 타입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차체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웠으면 예뻤을 것 같아요. 범퍼 하단의 안개등이 에어커튼 흡입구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입꼬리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얼굴 이미지를 보자면 눈가의 주름이 이렇게 귀엽게 진 웃는 얼굴, 이런 모양이에요. <laughs> 범퍼 하단이 조금 뾰족뾰족한데 지면하고 좀 붙어 있어요. 스포티하지만 방지턱을 잘못 스치면 뭔가 와장창 할 것 같아요. 옆면은 C필러 뒤쪽의 디자인이 벤츠와 살짝 비슷하고요. 제가 타고 있는 3.3 모델은 휠이 다크 크롬 컬러라서 무게감까지 아주 무거워 보여요. 후면부도 약간 벤츠 C클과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요. 리어 램프 디자인과 주행등이 지팡이 사탕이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옆으로 뉘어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3.3하고 2.0 모델의 차이점이 머플러 개수로 차이를 알 수가 있어요. 당연히 배기량이 높은 3.3 모델이 듀얼 머플러를 쓰고 있죠. 외관 총평! 엠블럼 빼고는 G90에 비해서는 미니어처 수준이고 G80보다는 아주 살짝 덜 자란 느낌이에요. 비율 차이에서 오는 어색함이 아주 요만큼 있었지만 익숙해지니까 디자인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힌 느낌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G80보다 더?
내부를 보자면은 1초만 보면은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였어요. 요 정면에 보시면은 착 봐도 IG랑 첫인상이 비슷하거든요. Floating 타입의 터치 내비 모니터에 큼직한 송풍구, 그 아래 공조 시스템 패널. 공식은 여전하지만 이런 마감과 사용된 소재들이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라인에 맞춰서 조금 더 고급 재질이 사용이 되었어요. 그랜저 IG와 비슷하게 보이지만 이런 다이얼의 음각이라든지 소재의 고급화가 디테일하게 이루어졌어요. 기어봉은 G80과 같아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요 망치와 같은 모양, 옆에 있는 컵홀더를 포함해서 이런 테두리를 크롬 라인으로 처리하는 등 세심함까지 보이네요. 그때 느꼈던 것처럼 기어봉의 그립감이 굉장히 손을 얹기에 편안하네요. 대시보드는 보면은 우레탄인데 스티치가 정교하다 못해 정확하게 따다닥 박혀 있어서 처음에는 이게 가죽인 줄 알고 깜빡 속았거든요. 이 도어에도 보시면은 시트와 마찬가지로 퀄팅된 나파 가죽을 쓰고 가죽의 재질감들이 매우 부드럽고 고급진 느낌이에요. 요 크롬 라인과 도어 손잡이 쪽도 같은 실버 컬러를 썼을지언정 패턴을 자세히 보면 다르게 줘서 뭔가 하나라도 대충 넘기지 않고 열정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스티어링 휠은 D컷이 아닌 원형 스티어링 휠이에요. 가운데 요 크락션 부분이 타원형이에요. 뭔가 동그랗게 만들려다가 잘못 눌려가지고 타원형이 돼버린 호떡 같아요. 재질도 보면은 한 가지로 퉁치지 않고 섹션을 나눠서 여기 민무늬의 가죽과 타공이 된 가죽을 번갈아가며 핸들을 이렇게 감싸놨어요. 안에 스티치도 굉장히 정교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이야기를 했으니까 크락션 소리를 들어볼까요? G70의 크락션 소리는 두구두구! 오! 이거 되게 화음이다. 이거 좀 만족스러운 소리인 것 같아요. 화음, 도어 위아섭게 빵! Armrest는 이렇게 와이드한 armrest를 달고 있는 차가 진짜 오랜만이네요. 여기 핸들을 감싸고 있는 가죽과 같은 재질감인 것 같아요. 부들부들하고 착착 감기네요. 내부 총평! 어차피 시트에 고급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어서 대충 해도 고급져 보일 텐데 전체적으로 단가가 높아 보이고 실제로도 높은 소재들을 변화를 주면서 교차까지 하여 디자인을 하니까 그냥 이건 뭐 대놓고 고급 프리미엄 이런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요 천장 마감재가 일반적인 재질감이 아니거든요. 스웨이드 느낌인데 천장에서 느껴지는 디테일처럼 이런 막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고 최상으로 신경을 쓴 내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은 평이하나 어메이징한 느낌은 아니에요. 콘솔 박스는 armrest가 넓어서 커 보이기는 하지만 깊이가 얕아요.
글로브 박스는 생수병 한 2개에서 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트렁크는 소나타에 비해서는 작은 것 같아요. 20인치 캐리어 기준으로 5개에서 6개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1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널찍한 편이에요. 2열이 좁다는 말이 너무 많아서 걱정을 했는데 걱정보다는 넓게 느껴졌어요. 제가 앉았을 때 legroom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갔거든요. 요 헤드룸만큼은 협소하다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양옆 공간은 부족하지 않지만 쿠페 스타일로 떨어지기 때문에 머리와 천장이 접촉을 할 것 같아요. 에어백은 기본적으로 9개가 들어가 있어요. 충돌 테스트도 상위 등급이고 리콜 소식은 유리창과 관련한 접착 불량으로 리콜이 실시된 적이 있네요. 물론 수리비도 큰 부담은 없죠. 3.3 모델을 기준으로 신차가는 풀옵이 5,200만원, 중고가는 4,200만원 선이에요. 4,200만원을 기준으로 G70 3.3 모델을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일단 G70을 살 것 같아요. 벤츠 C클, BMW 3 시리즈, 그리고 제네시스 G70 D segment 세단 중에서 요 세 개가 비교군에 있다면 갤럭시와 아이폰의 차이처럼 국산으로서 갖는 저렴한 유지 관리비가 많은 이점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저는 차를 평소에 혼자 타고 다니기 때문에 큰 차가 필요 없어요. 만약에 제가 프리미엄 자동차를 탄다고 하면은 작은 차에서밖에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G70은 좋아 보이는 것들을 빵빵빵 다 모아놓은 흡사 보물상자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취향 저격이라고 할까요? 파워풀한 야수와 같은 심장을 가진 370마력 제네시스 G70이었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빵!